기아 타이거즈가 지난주 부상에서 복귀한 나성범과 김도영의 활약으로 거침없는 오 연승 행진을 이어가며 육 위로 올라섰습니다. 더욱이 지난주 영입한 포수 김태군이 팀의 약점이었던 안방을 확실히 지켰고 대체 외인 투수도 데뷔전에서 독특한 투구폼과 안정적인 구위를 보여 팀 상승세를 견인하고 있습니다. 한신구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이틀 연속 승부에 쐐기를 박는 결정적인 홈런. 부상에서 복귀한 나성범 선수가 기아 타선의 무게중심을 확실히 잡고 있습니다. 열두 경기에서 벌써 여섯 개 홈런에 십이 타점. 주말 이틀 동안에만 세 개의 홈런을 몰아치면서 최형우와 김도영, 박찬호 등 주축 선수들의 선전 등 시너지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. 역시 부상에서 돌아온 김도영도 지난주 데뷔 첫 연타석 홈런을 때렸고 중요한 순간 도루를 성공시키면서 승리 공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특히 지난주 삼성에서 이적해온 포수 김태군이 투타에서 안정감을 보이면서 불안했던 안방을 든든히 지켜내는 것도 팀 상승세에 한몫하고 있습니다.
투수들을 잘 요리를 해요. 그 효과가 제일 큰 것 같아요.
예.
노련한 김태군이 이 기아의 젊은 투수들을 컨트롤을 잘했다.
지난주 부진했던 용병 외인 투수 두 명을 한꺼번에 갈아치우면서 가을 야구에 대한 승부수를 건 기아 타이거즈. 대체 용병 산체스가 데뷔 경기에서 독특한 투구폼으로 열 개 탈삼진의 일 실점, 뛰어난 경기 운영 능력을 선보이면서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. 기아 타이거즈는 지난주 거침없는 오 연승 행진을 이어가며 구 위까지 떨어졌던 순위를 육 위까지 끌어올렸습니다. 삼 위 두산의 네 게임, 사 위 롯데의 두 게임 차로 따라붙은 기아는 이번 주 최하위 삼성을 상대로 연승 행진 이어가기에 나서고 주말엔 올스타전 휴식기를 가지면서 후반기 도약을 위한 준비에 나섭니다. 엠비씨 뉴스 한신구입니다.